안녕하세요. 저스펀크로 정한별입니다. 오늘 드디어 저희 정모 날입니다. 저희가 공지 올린 게 조회수가 한천 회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모인 사람이 무려 110명입니다. 신청자가 110명이 됐고요. 덕분에 저희를 도와주는 많은 후원사 분들께서도 이포이뉴트리션의 아미노리젠, 크레아틴스트리무브먼트스무세에서타륨렛바키링베상트에서 많은 제품 그리고 마지막으로 쉐이크베이비에서 BCAA와 프로틴까지 지원해주셨을 정도로 정목 규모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단체 몸풀기를 한 뒤에 전원 러닝을 뛰러 나간 상황이고요. 이 농구장 통으로 대관해서 저희 친닝 기품도 갖다 놓고 무난 수막도 태워놓고다 같이 오늘 즐거운 정목 시간 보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따 중간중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웃음> 아. <웃음> 여러분, 지금 팀별로 아이스 브레이킹을 지금 부탁했는데요. 요거 제가 들고 다니면서 팀원들이 좀 어느 정도 친해졌는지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친해진 것 같다 싶으면 팀별로 아미노를 이제 한 박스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수 받았으니까 바로 타 먹을 수 있거든요. 보겠습니다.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경순님 네, 여기 계신 분 성함과 사는 곳 특징 한번 말씀해 주시나요? 기억하십니까? 안 들려요 멀어 아 그래요? 그럼 더 가까이 붙어서 얘기하셔야 돼요. <laughs> 자 그럼 이따가 다시 돌아올게요 <laughs> 미니님 혹시 네 아, 여기 이분 이영석님 와 자 여기 있습니다. 오예. 이거 팀원 모두 나눠 먹을 수 있을 만큼 들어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받으신 생수에다가 타드시면 되고요. 그냥 드실 분들은 레모나처럼 드시면 됩니다. 처음이요 에 처음 맞추신 분이. 네 아이스브레이킹 이 여기가 유일하게 된거같습니다자 그냥 이름으로. 아이나. 이런 거 아실까요? 체 민준 님. 오두 번째로 맞췄어요 지금 일곱 팀 오면서. <laughs> 이렇게 서로 성함을 좀 기억하고 오늘 이왕 같은 팀 하는 거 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로서로 당신처럼 서로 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 아미노 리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스폰크로 멤버 한재우고입니다 반갑습니다 뒤쪽에도 인사를 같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더스폰크로 당년히 들어온 펀스 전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스폰크로 김기엘입니다 역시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최유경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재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웃음> 저스트 펑크루 김경민이고요 하남에서 프론트 스트릿 코치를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서정욱입니다 아, <웃음> <웃음> 유튜버는 역시 카메라를 보고 말씀하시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정우섭입니다. 복귀했습니다! 정우섭, 다들 <laughs> 복귀했습니다. 다들 정우섭 치고 봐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도현입니다. 50만 돌파했습니다. 1분 50만 돌파. 2억에 났어요. 2억. 반갑습니다, 유시현입니다. 5, 4, 3, 2, 으로 1, 2, 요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바람에... 수하셨습니다 응, 응, 응. 나머지 300다세우세요한입니다 네. 응, 일단, 응, 버티면 응. 선봉입니다. 오케이. 자, 그럼 다섯 명이 다맞춰 거니까 한 팀당 랑두 개가 나와야겠죠. 아, 어려울 겁니다. 어려울 겁니다. 팀요 아, 팀? 두 팀이, 두 팀으로 일단 갈게요. <맞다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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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오케

<laughs> <laughs> 와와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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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한번더 이만큼 사야 되는데 아, 안 되는데 <웃음> <웃음> 끝나고 사야 되는데 <될> <laughs> <laughs> 자 여기 플러스 10 써주세요 플러스 10. <laughs>